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캐릭은 주피테르인데요. 출시가 됐죠. 12월 2일자로 출시가 됐고요. 스킬을 살펴보니까 마나가 15밖에 안 드네요. 아무래도 평타 한 대 치고 바로 스킬 쓰고 이렇게 진행이 되나봐요. 그리고 레벨 4 스킬에 입히는 피해 100%, 그러니까 지금 상태로 27에 5, 32, 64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이게 티어가 올라갈수록 7성 되면 총 4대 때리고 한 마리 더하면 5대 때리고 이렇게 진행이 되나 봅니다. 재단은 탐욕이랑 대장장이로 갈게요. 4-10으로 가보겠습니다. 몬스터가 많아야 재밌는 스킬이니까. 오케이, 시작 아이템은 제일 좋은 이걸로 갈게요. 카테프 플러스 이은하. 그렇지, 시작부터 잘 붙었고요. 지팡이 바로 주고, 그러면 공격력 괜찮네요. 지형도 잘 열려있고 이렇게 갑시다. 이야, 공격 범위도 넓어요. 상당히 넓어. 앞으로 3칸? 옆으로 2칸? 야, 넓은데? 바들이 넣어주고, 오케이, 이대로 갑니다. 아, 이거 별만 빨리 올라가면 끝내주겠는데요? 역대급 캐릭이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거의 이거 이 정도면 사기캐 수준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아, 이거 안 나와주네. 그냥 갑시다. 주문흡혈만 있으면 재밌는 영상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갑옷 입혀주고, 오케이, 바드리도 올라가고 다음 턴에 확장하고 하나 열어줘도 될 것 같은데요. 이제 2회 전이, 그리고 플러스 1 때문에 3회 전이 갑니다. 이야, 뭐야 이거? 엄청 좋은데 캐릭? 지금 신캐릭 나오고 제가 좋다고 한 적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진짜 좋은데? 활 줘라, 활. 지금은 활을 가져갈게요. 저기 활이 있기 때문에. 아닌가? 지팡이가 낫나? 아니다, 활하자. 활하고 활을 얘를 줄까? 얘를 줄까? 얘를 주죠 뭐. 확장해주고 앞에 하나 막아주고. 오케이. 와, 아니, 거의 사기인데? 마법계의 자원인데요 이거? 뭐 어디 붙어도 뭐 별 상관은 없거든요 지금? 이렇게 올리고 또 주고 갑옷 입혀 주고 올려버릴까? 이제 바들이 필요 없고 올려버려? 올려버립시다. 오케이, 갑니다. 왜 제 합성 안 해줬지? 와, 튕기는 범위 제한도 없네. 와, 이건 무조건 뽑아야 되겠네요 이 캐릭은. 그냥 갈게요. 와, 뭐야 이게. 자원도 이렇게 빨리 못 잡아요. 이거 지금 캐릭터가 약간 이상합니다. 너무 세요. 와, 이 캐릭터 약간 정신줄 났는데? 이거 좀 심각하게 센데요? 뭐야 이게. 말이 돼? <laughs> 여기서 이런 플레이가 된다고? 이거 활 하나 챙깁시다. 활 챙기고요. 활 여기 끼워주고. 아, 처치은하야? 이러면 잠깐, 이거 약간 얘가 다른데 이러면? 뺏어야겠는데? 야, 바들이 좀 나와주면 안 되겠니? 그냥 갑시다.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아니, 이상해요. 데미지가 이상해 이거. 버그인가? <laughs> 애들이 지워지는데?
아니 진짜 뭐죠 이거? 주문흡혈 좀 주지. 그러면 재밌는 영상 나올 것 같은데. 우선 얘 팔아버리고요. 얘 올려주고 다시 끼우고, 활 얘 주고 갑옷은 얘 주고, 릴리 온 김에 올려주고, 얘들을 팔아버리고 올려놓고, 이거 얘도 팔아버리고, 얘 팔아버리고 이 두 마리 들어갑시다. 야, 이거 뭐야? 돈이 벌써 쌓였어. 처치은하 얘 주고. 야, 이거 뭐 4챕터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플레이가 가능하면 좀 어이가 없네요. 야, 이거 잘 나오기도 잘 나온다. 팔아버리고, 오케이, 그냥 이렇게 갑시다. 고! 이야, 이거 스턴까지 묻어가지고 지금 <laughs> 이게 뭐지? 5성 갑니다. 이제 진짜 살벌한 데미지가 나옵니다. 이제 귀찮으니까 얘 하나 끼워놓고. <laughs> 야, 이거 주문흡혈 한번 주면 안 되냐? 주문흡혈이 아주 궁금하구나. 와, 10단계 맞는데? 이 딜이 왜 이러냐? 뭐지? <gasps> 아니, 자원하고 비교도 안 돼요. 이건 자원보다 훨씬 셉니다. 아, 레알 말도 안 돼. 야, 이거 잠시만 좀 주문흡혈 지팡이 좀 주면 안 돼? 야, 이것도 릴리에 붙이냐 이걸. 그냥 갈게요. 와, 이건 진짜 역대급 캐릭이에요. 자원이고 한시고 뭐고 이 딜이 안 나옵니다. 거의 공포인데요 딜이? 야, 주문흡혈 한 번만 주지. 끔찍하게 강하네요. 얘 우선 지팡이 하나 주고 그냥 갑시다. 아니, 이게 말이 되는 딜입니까?
야, 와, 그냥 진짜 와밖에 안 나와요 이거. 진짜 어이가 없는 데미지예요. 그렇게 지금 별이 높은 것도 아니고 고작 5성에 집 아이템도 그냥 평범해요. 그냥 끔찍한 데미지를 자랑하네요. 여기서 주문 흡혈이 붙어야 유튜브 각인데, 아, 플러스 1등급. 이제 엄청 많이 때리겠네요? 이게 왜 주문 흡혈이 없어도 다 잡을 것 같지? 뭐죠 이거? 주문 흡혈 없이 가봅시다. 그냥 킹갓 3개 끼고 그냥 요거 끼고요. 끼워주고, 자, 나머지 다 팔아버릴게요. 다 팔고, 얘는 아니지. 7성 만들어 올게요. 7성 주피테르 완성시켰습니다. 현재 킹갓 3개 끼고 있는데 지팡이 2개하고 활 하나. 이 흡혈만 있어도 제가 보기에 아주 쉽게 클리어할 것 같은데 흡혈이 없는 상태로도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한지 해봅시다. 우선은 뒤에서 출발을 해볼까요? 아니면 앞에서 할까? 바로 해봅시다. 바로 앞에서 하는데 지금 체력이 좀 작거든요. 한번 가봅니다. 공속이 조금 부족한데, 자, 그러면 7성 주피테르 갑니다. 와, 뭐야 이거. 지금 흡혈도 없거든요? 아, 이게 뭐야. 아니, 무슨 이런 캐릭이 있죠? 오, 허수아비는 별로. 오늘은 새로 나온 주피테르 한번 해봤는데요. 역대급입니다. 이거보다 좋은 캐릭을 볼 수가 없어요. 이건 진짜 좋습니다. 이건 자원 빼도 됩니다. 이건 자원보다 더 세요. 몬스터 사냥하는데 주피테르보다 좋은 캐릭은 없는 것 같습니다. 프리하고 뭐고 없습니다. 이건 현존 최강 캐릭은 오늘부터 주피테르로 정해진 것 같습니다. 아직 안 뽑으신 분들은 꼭 뽑으시고, 제가 보기에 누가 뽑든 누가 사용하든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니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